혈관질환 올바로 알기 7번째 순서 강의를 맡은 김성철입니다. 네, 저는 하지정맥류 치료 방법 중에 레이저와 고주파를 이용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세대 치료법은 주로 절개를 통한 치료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세대 치료법은 혈관 안에서 이루어지는 치료법입니다. 그래서 혈관 외 다른 조직의 손상이 적은 치료법이라고 생각돼서 환자의 회복이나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유리한 치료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정맥류의 치료 원칙은 망가진 혈관을 제거하는 겁니다. 제거를 하는 방법 중에 1세대 치료의 절개법은 아예 밖으로 끄집어내서 제거하는 방법이고, 레이저 치료법은 혈관 안으로 레이저 카테타를 삽입해서 고온의 열을 이용해서 혈관에 손상을 주면 손상된 하지정맥류 정맥은 서서히 흡수돼서 없어지게 되는 원리입니다. 혈관 외 다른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기 때문에 혈관 내에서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큰 절개나 이런 게 필요치 않고, 마취 방법도 국소 마취나 부분 마취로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굉장히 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직의 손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떤 수술 후 통증이나 멍 이런 것도 훨씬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레이저나 고주파 치료법은 혈관 안으로 집어넣어서 치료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충분히 뿌리까지 치료를 할 수 있어서 어떤 재발률 방지에도 도움이 되는 치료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레이저 요법과 원리상은 같습니다. 그런데 레이저 치료법은 레이저 파이버 끝에서만 한 1000도씨 정도 되는 열을 발생해서 치료하는 거에 반해서 고주파 치료법은 7cm 정도 되는 고주파 코일에서 120도 정도의 아주 균일한 열을 발생해서 치료합니다. 때문에 20초 치료하고 이렇게 구간 구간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에 비해서 어떤 정맥의 천공 같은 것도 좀 덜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통증이나 멍이 좀 덜할 수 있고요. 좀 사이즈가 큰 혈관에서 조금 더 어떤 폐쇄율이나 이런 거에 약간 더 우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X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맥은 동맥하고 다르게 거미줄처럼 서로 서로 많이 엮여 있고요. 그 다음에 분지도 많고 해서 어떤 일정 부분의 정맥을 없앤다 그래서 어떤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진 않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하지정맥류가 생긴 정맥은 망가져서 반대의 기능을 하고 있는 정맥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빨리 없앨수록 혈액순환도 더 좋아지고 환자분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X입니다. 바로는 뭐 그날 당일은 조금 땡길 수 있습니다. 저녁 때 되면. 근데 그건 이제 심하지 않고요. 근데 그렇다가 다음날 되면 많이 좋아지셨다가 아마 일주일에서 2주 사이에 다시 한번 그 치료 부위가 당기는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정상적으로 수술 후에 치료된 부분에 염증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염증 반응이 통증으로 느껴지는 건데 그거는 수일 내로 좋아집니다. 그리고 그걸 빨리 좋아지게 하려면 그 부위를 압박을 해주면 훨씬 더 빨리 좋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X입니다. 대한정맥학회에서 이번에 발표한 치료 가이드라인에서도 고주파나 레이저 치료 방법이 1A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뿌리가 깊은 경우에도 이 고주파나 레이저 파이버가 뿌리 끝까지 들어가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재발률에 이점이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 손상을 줄일 수 있는 3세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는 강의가 있을 예정입니다.